5G 시대의 미니PC 대결 슬림형 미니PC 종합 리뷰. 여러분, 작은데 빠르다고요? 미니PC의 반전 매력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보겠습니다. 혹시 답답한 책상 위 덩치 큰 PC가 공간을 다 차지하고 있거나 느린 부팅과 버벅이는 작업 속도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레노버 미니PC M710Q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놀랍도록 작은 크기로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건 물론 쿼드코어 코어 i5 CPU와 NVMe SSD 탑재로 일반 PC보다 5배 이상 빠른 부팅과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윈도우 10 기본 설치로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5G 와이파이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끊김없는 초고속 인터넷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으로 여러분의 업무와 일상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빠른 성능과 편리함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레노버 미니PC M710Q를 경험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 작지만 강하다. 공간을 지배하는 미니PC를 찾고 계셨나요? 복잡한 책상, 위 답답한 공간 그리고 작은 PC의 성능이 걱정되셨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DELL Optiplex 3060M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미니PC는 공간 효율성을 정말 극대화했습니다. 놀랍도록 작은 크기 덕분에 어떤 책상 위에서도 깔끔하고 여유로운 작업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작다고 성능을 무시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8세대 i5 프로세서 16기가, 램 256기가, SSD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문서 작업부터 멀티태스킹, 심지어 웬만한 고사양 작업까지 쾌적하게 처리 가능합니다. 이제 더 이상 공간과 성능 사이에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DELL Optiplex 3060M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하시고 최고의 효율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공간은 작게 효율은 3배, BOSGAME 미니PC M100입니다. 여러분, 여러 창 전환으로 작업 능률이 떨어지거나 큰 PC 본체 때문에 책상 공간이 좁아 답답하셨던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BOSGAME 미니PC M100이 그 불편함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이 제품은 트리플 디스플레이를 지원해 최대 3개 모니터를 동시에 활용 여러 작업을 한눈에 처리하며 효율을 높여줍니다. 잦은 창 전환 없이 집중력을 극대화해보세요. 이 작은 미니 PC는 책상 공간을 넓게 확보해주고 VESA mount 지원으로 모니터 뒤에 깔끔하게 숨겨 깔끔한 작업 환경을 완성합니다. NVMe SSD와 16기가 DDR4 메모리로 빠릿한 성능을 보장하며 사무용은 물론 멀티미디어 감상에도 최적입니다. 이제 BOSGAME 미니PC M100으로 업무 환경을 혁신하고 새로운 효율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